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은 경상남도 진주시 망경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다가구 주택은 지금 큰 대로변 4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지금 구성으로는 1층에 상가, 2층에 3룸, 3층에 3룸, 4층에도 3룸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살고 누나 살고 엄마 아빠 살고 모두 한 세대가 살 수 있는 우리가 평상시에 꿈꿔왔던 그런 로망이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망경동은 복합문화공간, 그다음 소망의 거리, 망진산 공원들이 조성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형님들, 완전 앞으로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을 거로 예상됩니다. 아직까지는 도시가스가 아니지만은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지금 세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누나 주차장 이렇게 있죠. 그리고 외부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바깥에는 돌이 감겨 있으며, 그리고 징크와 우리가 비싸다는 그 세라믹을 조합을 해서 모양이 나져 있습니다.
자, 이건 누르고 달려보겠습니다. 9 4개 샵 999.
4층 또 3룸인데 여기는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 보시죠. 자, 전체적인 쪽. 피디님, 요 거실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봐 주십시오. 아, 됐다, 됐지? 아, 여기는 작은 방인데 여기는 비밀의 문이 한 개 있습니다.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따라따따따 호! 짜자잔짠. 아, 테라스 아닙니까?
바람도 엄청나게 많이 불고요. 이 테라스에서 뒤에 망경동에 주변 상을 지금 전부 다 볼 수가 있네요. 이런 테라스가 있으면 뭐다? 고기를 구워 먹을 수가 있다. 담배를 필 수가 있다. 흡연자들은. 대신에 담배는 재태리에 잘 보관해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4층에 여기가 4층인데 4층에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자, 실내 내부 복층 계단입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올라오셨네요, 피디님. 이거 보시면은 지금 복층인데 제가 키가 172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해서 171.8이거든요. 그래도 이게 됩니다. 충분히 공간이 있어요. 근데 180은 안 됩니다. <laughs> 네, 보통 요즘에 부모님들이 애들, 자녀들 밑에 뛰어내면 놀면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습니까? 복층 구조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잘 보였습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게 하나 남았죠. 매매가는 바로 5억 6천입니다. 지금 사실 급매가로 금액을 많이 낮춘 상태거든요. 저희 친절한 부동산 TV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